실제로 수술을 하면은 이제 쓸 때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늑연골이 있다면 이걸 이제 자르기 시작해요. 이렇게 슬라이스를 해서 자르는 거죠. 이걸 잘라보면은 이 느낌이 또 속에는 좀 다른 느낌이 나와요. 요쪽 라인 다 이거 200, 300만 원짜리 하나의 되게 비싼 <laughs> 연골이에요. 내가 만약 잘랐는데 만일 석회화가 되어 있다. 뼈처럼 이건 연골이기 때문에 부드러워야 하는데 가끔씩 되게 딱딱한 석회화가 된 연골이 있어요. 겉에서 보면 알 수 없어요. 왜냐면 이걸 잘라봐야지 알거든요. 잘랐는데 안 잘리네? 이러면 석회화가 있는 거고 그 부분을 쓰기가 되게 어려워요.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다듬을 수가 없으니까. 반대로 너무 흐물흐물거리거나 안에가 으스러지는 경우가 또 있어요. 그러면 너무 약한 거죠. 가뜩이나 기증늑은 흡수될까봐 내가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속빈 강정처럼 그렇게 약한 거를 환자분 수술할 때 쓰면은 결국은 6개월 지나면 모양이 휘거나 처짐이 와요. 흡수나 부서짐이나 이런 게 예상되는 경우는 이거를 쓰는 거는 오히려 저한테도 되게 손해예요. 내가 재수술 또 해줄 바에는 차라리 하나를 더 까더라도 야무진 녀석을 쓰는 게 중요하다.
그럼 환불도 못하고 그냥 버려야 되는 거예요?
그렇죠. 이거 만일 잘랐는데 진짜 석회화 돼 있거나 뭐 반절 별로여도 바꿔주지 않는단 말이에요. 한 번 자르면 못 써요. 선별할 때 야무진 거 고르는 게 이제 내 손해도 없으려고 이런 걸 잘 고르는 그런 영향도 좀 있죠.